이제는 저희 주목 이기업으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요, 보잉 준비했습니다. 보잉. 자, 글로벌 항공기 제조 업체입니다. 그 영국, 유럽의 에어버스와 함께 글로벌 top 2 기업이죠. 자, 번스타인의 더글라스 하네드가 그래, 보잉이 지금 품질 문제 계속해서 그죠? 이 문짝 떨어지고 <laughs> 뭐 이런 것들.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노조파업 자꾸 이렇게 해서 이제 보잉이 자꾸 그냥 거꾸라지고 있는데 결국은 회복할 거야. 그동안 오랜 기간 유지했던 이들의 위치가 있는데, 이들의 입지가 있는데 언젠가는 올라서, 하지만 그 시기가 언제일지는 회의적이야 라고 보고서를 냈습니다. 시장수익률 상회에서 시장수익률로, 그러니까 매수에서 중립으로 낮췄고요. 목표 주가도 195달러에서 169달러로 13% 하향 조정했습니다. 그래도 추가 상승 여력 한 10%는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, 자, 제가 저 대문짝 사진도 파업으로 걸어놨어요. 와, 그냥 4년 동안 35% 임금 인상을 해준다고 하면 저는 어우 완전히 thank you라고 할 것 같은데, 이들은 본인들이 요구하고 있는 것 한 40% 이상인 것 같은데 관철되기 전까지는 이 파업을 중단하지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서 계속 이어지고 있고 다시 이 협상 테이블에 앉았다라는 얘기는 나오는데 아마 회사 측이 많이 좀 끌려가는 것 같아요. 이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회사 측도 어렵고, 그러면서 이게 다 해고로 이어지면 노동자들도 어렵고, 이래서 이제 빨리 좀 해결이 돼야 되는 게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. 자, 요 애널리스트 뭐라고 했느냐? 야, 상황이 진짜 점점 악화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품질 관리 문제, 노조파업 지속 등 이 역풍으로 인해서 보잉이 계속 경쟁력이 흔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오랫동안 유지해온 업계 지위, 결국은 회복될 거야. 하지만 그 시기에 대해서는 회의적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왜냐, 파업이 해결되고 품질 관리 이슈 해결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이 보잉에서 지금 이직률, 그러니까 직원들이 그냥 스스로 퇴사하는 사람들도 꽤나 많은가 봐요. 특히 임원급에서 높은 이직이 좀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. 그 부분을 오히려 이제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이게 이 보잉이 회복할 수 있는 그 계획, 이거를 오히려 그냥 계속 침식시켜버리는 이슈가 임원급의 이직이다라고 좀 새로운 관점에서 이걸 또 풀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보잉이 어려워지면서 CEO가 새로 왔죠. 켈리오트버그. 이분 오면서 이제 기대감들이 있기는 했는데, 요 켈리오트버그도 계속해서 사업 안정화와 문화적 변화를 강조하고 있죠. 우리 이제 변화를 줘야 되고 사업이 이제 품질이든 뭐든 안정화가 돼야지 우리 회사가 다시 회복할 수 있어. 이걸 강조하고 있는데 이건 맞다. 맞는데 CEO 혼자서는 이거 실행 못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회사에서, 이 업계에서 오랜 경력을 지니고 오랜 경험을 했던 그 리더들과 함께 해야 돼. 그래서 하루빨리 리더십 인재에 대한 재건이 필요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서 파업으로 인한 잉여 현금 흐름 전망도 너무 안 좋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. 그러니까 파업하면서 뭔가 가동이 안 되니까 그냥 갖고 있던 돈 이제 쓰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전 추정치보다 이제 상당히 나빠졌다. 그러면서 4분기에는 오히려 이제 마이너스 40억 달러의 잉여 현금 흐름이 기록될 거고 내년에는 이게 마이너스 50억 달러까지 확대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재고와 또 선급금 미리 받았던 것으로 인한 이 현금 타격은 2026년과 2027년에는 그래도 이제 반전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나는 그래도 기대를 하는데, 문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신뢰할 수 있게끔 회사 측에서 어떤 명확한 방향성은 보여줘야 된다. 그거는 계속해서 이루어줘야 된다. 근데 그게 그럼 뭐냐? 예컨대 787MAX 생산을 빨리 확대해야 돼. 그런데 품질, 계속 품질 이슈 나오게 해서는 안 되고 정말 완벽한 품질의 787MAX 이 생산이 확대돼야 되고, 광동체 인도 이제는 좀 속도감 있게, 지금 너무 느렸다라고 하면서 이제 속도감 있게 이걸 추진을 해야 되고, 자, 마지막, 세 번째 스피릿에어로시스템스 그 동체 만들어주는데 팔았다가 지금 그쪽에서 사실 문제가 있는 거죠. 근데 빨리 다시 인수한다고는 했는데 이거 빨리 통합 서둘러서 좀 마무리를 잘 해야 되고, 그리고 이 보잉이 상업 부문은 괜찮아요. 방위 부문에서는 그래도 손실이었나 봐요. 그래서 요 손실을 이제 통제하는 부분, 요 정도를 보여줘야지 아까 이야기했던 2026, 2027년에 반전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다, 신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보잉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 들어서 지금 주가 41%, 올 들어서만 지금 뭐 거의 반토막이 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작년에는 업황 회복되고 뭐 이러면서 한 37% 올랐었는데 뭐 거의 뭐 이제 다 까먹어 가죠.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다 까먹네요. 그죠? 거의 까먹었구나 이제. 자, 그리고 월가 애널리스트 30명 중에 16명, 53%가 매수 의견입니다. 평균 목표 주가는 그래도 좀 높아요. 한 180.9달러. 추가 상승 여력 17% 있다라고 하는데 주가가 많이 밀렸기 때문에 이런 갭이 발생을 한 거죠. 근데 정말 그 보잉은 지금 품질 이슈, 그리고 노조, 그리고 앞서서 이야기했던 이제 약간 인재 관리, 이제 이게 빨리빨리 이루어져야지 시장에서 좀 신뢰감을 갖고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야, 보잉은 보잉인데 라고 했는데 야, 올 들어서 이렇게 빠질 줄이야. 그죠? 그래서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.